안녕하세요. 이웃집컴샘입니다. 어, 오늘은 음, 간단한 여기 홈 버튼도 있고 또 여기 뒤로 가기 버튼도 있고 이렇게 아래에 있는 버튼들이 있는데 이 버튼들이 사라졌을 때 어떻게 할지 당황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 음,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설정 버튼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에 디스플레이로 들어가 주십니다. 들어가 주시고 위에 위로 이렇게 보시다 보면 여기 있네요. 내비게이션 바가 있는데 이 내비게이션 바를 들어가 주시면 swipe 제스처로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때 어, 버튼으로 다시 바꿔주세요. 이렇게 버튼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고 또 버튼 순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대부분인데 음, 방향이 바뀌었을 때는 버튼을 다시 여기 있는 버튼으로 바꿔주시면 방향도 자유자재로 편하신 대로 왼손잡이거나 오른손잡이거나 이렇게 할 때 편하게 쓸 수 있으십니다. swipe 제스처로 바뀌었을 때는 버튼으로 바꿔주는 것은 설정에서 디스플레이에서 내비게이션 스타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